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메카닉스에서 만든 콜드워크 패스트 핏이라는 장갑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겨울용으로 만들어졌고 최근에 나왔습니다. 보통 기본적인 이 제품인데요. 기본 방수가 되어 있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특별하게 벨크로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밴딩이 있어서 바로 착용하기 좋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냥 바로 착용, 벗고 빼기가 좋습니다. 플리스 부분에 바닥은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 휴대폰 터치 스크린이 되고 기본 방수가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 부분에는 강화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네, 아주 부드럽습니다. 안쪽은 플리스 양탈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따뜻하네요. 표가 조금 걸거적거리긴 한데 요거는 뭐 개인 취향에 따라 틀린데 저 같은 경우는 잘라 놓고 씁니다. 네. 장갑에 대해서 많이 물으시는데 결국 최고 많이 물으시는 게 크기거든요. 이 손가락 크기, 손등, 손폭. 요거는 참고로 메카닉스 M 사이즈입니다. M 사이즈. 제가 중지 기준으로 8.5 정도가 됩니다. 중지 기준. 폭도 한 8.5, 8.78 정도 되네요. 폭은 요 길이 중지 길이. 딱 봤을 때 손끝까지 조금 여유있게 해서 8.5. 그 정도 했을 때 M 사이즈. 메카닉스는 장갑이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네. 511이나 오클리, 피그 같은 장갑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저는 거의 다 M을 끼는데 아주 타이트하게 딱 낄 때는 M 정도 보고 조금 손이 너무 쪼인다 싶으면 L 정도로 합니다. 네. 이렇게 겨울용이라서 따뜻하네요. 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360도 다 방수입니다. 360도. 땀도 닦을 수 있고, 의외로 벨크로가 없어도 바람이 들어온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스팽상, 그리고 방수. 눈밭에 갈 때 좋겠네요. 등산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흘러내립니다. 줄줄 타고 흐릅니다. 네. M 사이즈입니다. 네. 보강 부분은 조금 물이 묻는데 그 외에는 브랜드 부분, 그 외에는 물이 안 묻습니다. 네. 손끝마다 보강 처리가 되어 있고요. 잘 미끌리지 않습니다. 네. 손바닥은. 손가락 크기 말씀드렸는데 그 사이즈로 M자를 중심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추가적으로 메카닉스는 특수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일하면서 등산 가실 때, 놀러 가실 때 많이 끼세요. 다목적으로 사용하고. 보통 장갑을 들고 다니면 많이 잊어버리는데 메카닉스는 이렇게 원래 나일론 끈을 딱 해가지고 강화대가 있습니다. 카라비너 같은 거, 제가 이거 하나 있네. 이렇게 걸어서 어떻게 보통 가방이나 허리나 다른 곳에 걸어두고 다니시면 분실도 안 되고 좋습니다. 등산 가실 때 배낭에 걸고 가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끈은 끝이 억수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 안 떨어지게. 상당히 괜찮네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